오늘은 태양전지의 역사와 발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대적인 태양전지의 뿌리는 19세기와 20세기 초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839년 프랑스의 과학자 Alexandre Edmond는 태양광 효과를 처음으로 발견하였으며 이것이 현대 태양전지 기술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태양전지 기술은 그 이후 꾸준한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특히 실리콘 기반 태양전지 세포의 개발로 효율성이 향상되었고 더 얇고 경량화된 패널 디자인이 등장하였습니다. 태양전지는 환경 보호와 경제적 이점을 동시에 제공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태양전지 기술은 또한 미래에도 계속해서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구 및 개발은 태양전지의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생산 비용을 낮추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태양에너지 시스템은 스마트 그리드 기술과 연계되어 더 효율적으로 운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양전지 기술의 지속적인 진보는 우리의 미래를 밝게 하며 환경 보호와 경제적 이점을 동시에 제공하는 중요한 솔루션입니다.